안녕하세요. 선사진학원의 선장 잭팍입니다. 오랜만에 나타났죠? 오늘은요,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사진과 문제가 크게 두 가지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뭐가 바뀌었고 언제 시험을 보며 이런 궁시렁궁시렁한 얘기들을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요 밑에 댓글로 좀 물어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자, 그러면 변경사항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실기 날짜는요, 서울예대 같은 경우 미리 알려주지 않고 공지 날짜가 뜹니다. 그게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십팔 일 수요일 날 네 시에 언제 시험을 보는지 공표를 한다고 하는데요. 재학생한테 물어본 결과 재학생들이 시험 기간에 일주일 동안 쉽니다. 그래서 열심히 전화해서 물어봤어요. 너 언제 쉬니? 해서 날짜를 알아냈다는 거죠. 그래서 촬영 실기 날짜는 두둥 시월 이십일 일 토요일 날 볼 확률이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로 넘어가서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 시월 이십삼 일부터 금요일 이십칠 일까지 요 사이에 면접을 볼 예정이라고 예상이 듭니다. 특히 졸업자 전형 같은 경우는 아무리 원서를 빨리 쓴다고 하더라도 맨 마지막 날 또 늦은 시간에 본다는 거 좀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인원을 볼 텐데요. 인원은 똑같이 작년과 변동이 없습니다. 일반 전형 스물일곱 명, 전문대졸 열여덟 명, 그리고 재외국민 한 명 정도를 뽑습니다. 인원 변동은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배점이 있는데요. 촬영 실기 같은 경우는 오백 점, 포트폴리오 평가가 삼백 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 팔백 점인데 제 예상으로는 토요일 날 촬영 실기를 본단 말이죠. 그리고 그 다음날 일요일은 쉬고 월요일 날 면접을 보게 되는데 그 일요일 날 뭘 하느냐, 촬영 실기 사진을 가지고 분류를 한 다음에 그 사진을 미리 평가하는 걸로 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격자와 불합격자를 미리 <laughs> 선별해 놓고 면접을 본다 라는 게 저의 데이터의 예상입니다. 그러면 촬영 실기가 오백 점 만점인데 몇 점 이상이 붙어야 되냐? 한 사백팔십 점 이상은 맡아야지 합격권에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일 많이 바뀐 지점이 있는데 바로 이천이십삼 학년도 작년까지는 십이 분 동안 열여덟 컷을 찍어 제껴야 됐는데 올해는 십이 분 동안 열두 컷, 즉 한 컷당 일 분이라는 어마무시한 시간을 줬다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나도 몰라, 그건. 그걸 한번 분석을 해볼 시간을 좀 이따가 한번 갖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바뀌었다 라는 거. 자, 여기서 뭐 간과하지 말아야 될 거는 입시 전형에 보면은 총 열네 컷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보기 전에 앞에 이름표 한 컷 찍고, 시험 시간에 열두 컷 찍고, 그 다음에 시험이 종료한 다음에 자기 이름표를 찍어서 총 열네 컷이지만 시험 시간에 보는 건 열두 컷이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카메라에서 조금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에 쓰던 카메라와 동일하지만 와이파이가 안 된다는 규정 자체가 없어졌다. 요건 뭐다? 와이파이가 되는 디에스엘알을 쓸 수가 있다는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그리고 미러리스는 아직까지는 사용이 불가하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입시 전형을 보면 백삼십오 밀리미터급 소형 카메라라고 써 있는데 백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는 없습니다. <laughs> 소형 카메라는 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라고 불리거나 혹은 백삼십오 포맷 혹은 백삼십오형 카메라라고 불립니다. 백삼십오 밀리미터 카메라는 존재하지 않아요. 이거 몇 년 전에도 제가 학교에 전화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도 안 바꾸고 있다. 좀 제발 좀 이거 바꿔주세요. 좀 이상합니다. 다시 얘기로 돌아와서 컷수가 왜 바뀌었을까? 최근 문제의 경향을 좀 보면 작년만 봐도요. 수시에 과일 모형을 이렇게 주어지고 풍요로운 아침이란 주제가 나왔고, 정시에서는 샤워 용품들이 이렇게 주어지고 뿌듯한 오후라는 주제가 나왔다는 거죠. 문제가 굉장히 추상적입니다. 이 추상적인 문제에 걸맞는 시간을 확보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게 저의 예상입니다. 시간이 너무 촉박하다 보니까 이 주제와 이 소품을 가지고 찍는 시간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래서 컷수를 열여덟 컷에서 열두 컷으로 바꿔서 한 컷당 일 분 동안 찍는 길게 시간을 주면서 좀 더 이 주제에 부합되는 사진을 찍어라 라는 유형으로 바뀐 게 아닌가라는 저의 예상입니다. 그럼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느냐? 예전처럼 우닥닥닥닥 막 시작하자마자 찍으면 안 될 것 같고요. 피사체가 컨셉적으로 나오잖아요. 작년에 뭐 샤워용품만 나온다든가 과일 모형만 나온다든가, 요 주제와 요 소품과 문제로 나온 이 주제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물론 문제를 내는 교수님이 어떤 힌트를 주고 여기서 찾아봐라 할 수도 있지만 그냥 던질 수도 있어요. 그냥 던져놓고 너 어떻게 하는지 내가 심사 한번 해볼게 라고 할 수 있으니까 숨은 그림 찾기 하듯이 막 찾으려고 하다가 시간이 낭비될 수 있으니 거기서 번뜩이는 어떤 아이템이 떠올랐다면 그거를 찍어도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턱대고 찍지 마시고 컨셉을 좀 생각을 해보고 찍는 시간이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나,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주어졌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연습해야 되죠? 계속 여러 가지 컨셉을 가지고 끊임없이 본인만의 컨셉이 꽤 많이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즉 소재와 주제가 어느 정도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지 대응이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예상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 분당 한 컷을 찍으니까 컷수가 한 컷이라도 부족하면 너무 이제는 위험해질 수 있다. 그렇죠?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지점도 꼭 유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천이십사 학년도 서울예술대학교 사진학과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보고 앞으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중앙대 사진학과도 또 굉장히 파격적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여기에 대해서 잘근잘근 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